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의 시작입니다. 자, 이번 주 FOMC라는 엄청난 이슈가 있는 한 주인데요. 그래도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주말 사이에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나쁘지 않았었죠. 이번 주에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점검을 하고 대비를 해봐야 되는지 월요일 시황으로 여러분과 함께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11만 6천 달러까지 좀 올라가주는 그런 반등의 모습들이 나왔었습니다. 주말 사이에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도지 다 엄청 강했고요. 그리고 일부 밈코인들, 펌프닷컴과 같은 종목들도 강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지금 시장의 분위기 일단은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기준금리 인하 스탠스를 빼놓지 않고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요. 현지 시각으로 17일에 이제 금리 결정이 나오게 됩니다. 중요한 건 이번 주에 미국의 연준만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건 아니고요. 미국의 연준을 포함해서 추가적으로 다른 국가들도 이번 주에 기준금리 결정을 하게 됩니다. 캐나다, 영국, 그리고 일본까지 각자의 금리 결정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사실 이 국가들은 이미 전 세계 경제에서도 상당히 상위권에 차지를 하고 있는 만큼 이들 은행의 결정이 전 세계 경제에 40% 정도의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행정부를 향해서 강하게 기준금리 인하 많이 해야 된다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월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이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경제 지표를 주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시장에서는 여전히 이 스몰 컷에 대한 가능성이 확실히 커 보이는 상황인데 여전히 빅 컷에 대한 약간의 불씨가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연준 같은 경우는 최근에 4개월 동안 노동 수요가 지속적으로 둔화되고 있다라는 충분한 근거를 바탕으로 인플레이션보다는 고용시장 안정을 우선시할 것이다 라고 시장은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통화 완화의 효과가 장기 금리에까지 미치기에는 제약이 따를 수도 있다라는 전망도 있기는 한데요. 이 재정적자 확대와 고착화된 인플레이션이 장기 국채 금리를 끌어올릴 수 있는 요인으로도 작용되고 있기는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 소폭의 금리 인하가 가능하긴 할 텐데 이런 스탠스가 얼마나 오래 그리고 빨리 이루어질지는 앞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들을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가운데 마이클 세일러, 뿌듯할 것 같습니다. 저 같아도 이런 글을 또 본인의 X를 통해서 올렸습니다. 이 비트코인 전략을 통해서 내가 이 빅테크 기업들을 다 이겼다라고 말이죠. 지금 미결제 약정의 비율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스트래티지의 미결제 약정 비율이 지금 100.5%를 기록하면서 M7을 말 그대로 압도하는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메타, 알파벳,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M7 미국 주식의 대표적인 성장주들이죠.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부르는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미결제 약정 비율이 100%가 찍히면서 해당 종목들을 크게 앞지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써 세일러 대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도입이 단순한 관심을 넘어서 강력한 수익 창출 전략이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요. 또 시장 전문가들도 같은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인공지능이나 사이버 보안 등 다른 투자 테마보다 앞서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이 스트래티지는 가장 직관적인 비트코인 노출을 제공하는 ETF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기업들의 비트코인 재무 전략 도입도 아주 활발해지고 있는 사이죠. 최근 일주일 사이에 12개 기업이 추가로 비트코인을 매수한 게 또 체크되기도 했고요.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도 지난 한 주 거의 2,000개 가까운 비트코인을 매수해주기도 했습니다. 이제 이로써 전 세계 상장사 100곳 중에 비트코인을 보유한 곳이 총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물량이 100만 개가 넘어가는 수준으로서 엄청난 규모로 비트코인 축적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분위기를 틈타 엘살바도르 정부 같은 경우는 올해 안으로 비트코인 은행 설립을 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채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 은행이라는 것도 출범을 할 수가 있겠죠. 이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채택한 지 4년을 맞이해서 열린 공식 행사였는데요. 여기에서 엘살바도르 정부는 올해 말까지 첫 번째 비트코인 은행이 출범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현재 은행 시스템에 대한 불만이 지속이 됐고 이를 완전히 변화시킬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 8월에 시행됐던 투자은행법을 바탕으로 추진이 된다고 하는데요. 해당 법은 민간 비트코인 투자은행의 설립을 허용하고 비트코인을 예치해주거나 담보대출을 맡기던지 아니면은 디지털 자산을 기반으로 자산 운용을 하든지 이런 부분들의 서비스를 허용하게 해주는 법입니다. 그래서 해당 법안이 이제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아감과 함께 엘살바도르에서는 비트코인 은행을 만들어서 일반 시민보다는 기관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을 주요 고객으로 삼아서 더욱더 디테일하고 자세한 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사업을 확장시켜 나갈 것이라는 내용을 전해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판테라 캐피털 같은 경우는 창업자가 직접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 오는 1년 안으로 가격 2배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토큰화 그리고 기업들의 투자 붐이 나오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더 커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1년 안으로 23만 달러를 넘어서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토큰화가 이제 자산의 유통 방식을 전반적으로 바꾸고 있는 상황이죠.
모어헤드 같은 경우는 앞으로 모든 가치 있는 자산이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부동산, 주식, 채권, 국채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자산이 이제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일 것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 모기지나 국채 같은 경우는 빠르게 토큰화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부동산은 절차상 시간이 걸리고 주식은 좀 기술적인 문제보다는 규제가 장애물이기 때문에 모기지랑 국채 쪽으로 먼저 RWA, 이 토큰화된 자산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 SEC의 폴 애킨슨 위원장 같은 경우도 미국의 금융시장의 on-chain 전환을 위해서 증권 규제 개편을 추진하겠다라고 이미 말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몇 년 안에 많은 주식들이 블록체인에서 거래되는 시대가 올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더 자신감을 가져볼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했을 때 비트코인이 1년 안에 2배 가는 것 크게 우리가 놀랄 만한 일은 아닐 것 같죠. 추가적으로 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가격 100만 달러까지도 기대해봐도 된다라고 하니까 비트코인의 가격도 늘 여러분들 주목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비트코인 자체보다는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하락해 주면서 알트코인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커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 56.6%까지 떨어진 상황인데요. 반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13.9%까지 상승을 했죠. 나머지 알트코인도 29.5%를 차지하면서 지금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의 자산 이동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 전환 3년 만에 일어나고 있는 만큼 알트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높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알트코인 시즌 도래와 함께 주요 종목들의 가격 상승이 또 유독 눈에 들기도 했었죠. 지금 자세 자료를 함께 확인을 해보시면은 알트 시즌의 지수가 벌써 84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이 말 그대로 비트코인에서 다른 주요 알트코인으로 옮겨가고 있다라는 건데 지난 90일 동안 상위 50개 알트코인의 75% 이상이 비트코인보다 좋은 성과를 낸다? 그럼 이거 알트코인 시즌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 지수가 84를 가리키면서 해당 수치를 크게 웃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높은 수익성과 잠재력을 겨냥하고 있기 때문에 자금 유입이 비트코인에서 alt 쪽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다라는 분석이고요. 블룸버그의 제임스 세이퍼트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도 이 디지털 자산 운용사들의 매수세가 알트코인 랠리에 힘을 싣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또 실제로 리플 같은 경우는 일주일 동안 12%나 오름폭을 보이기도 했고요. 도지코인도 하루 만에 10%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좀 개별 종목들의 흐름들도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가격을 비교하는 이 이더리움 비트코인의 비율이 0.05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는 기관들의 ETF 도입과 또 7월과 8월에 기록했던 기록적인 가격 상승으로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상황에서 이루어진 결과여서 굉장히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더리움 비트코인 비율은 지금 작년 7월 이후 쭉 0.05 이하에 머물고 있습니다. 해당 비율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었던 17년도 6월 0.14를 정점으로 현재까지는 0.04 부근에 계속적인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놓고 봤을 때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능가했었던 기간은 단 15% 정도밖에 안 됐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아무리 alt들이 잘 나가고 alt 시즌이 오고 alt index가 올라도 비트코인을 능가할 것은 없다 라고 풀이를 간단하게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가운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staking 이제 끝내고 나 이제 수익 실현할 거니까 빨리 staking 빼서 돈 주세요 하는 대기열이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총 260만 개의 이더리움, 원화로는 거의 17조 원에 가까운 규모의 자산이 staking을 중단하기 위해서 이 검증자 대기열에 합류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이 사람들이 staking에서 돈을 빼서 그대로 거래소로 이체해서 팔게 되면은 이더리움의 가격 하락이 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저항선과 지지선을 체크하면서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크립토퀀트 같은 경우는 이중 모멘텀에 주목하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더리움이 5,200달러까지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을 일단 제시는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는 펀드 보유량이 거의 2배 가까이 최근에 올랐었고요. 그리고 대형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을 전략적인 자산으로 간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향한 추가적인 수요, sentiment 계속해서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 풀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도 봤지만 staking을 빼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지만요. 사실 staking을 넣는 사람들도 계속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staking을 넣는 사람들이 역대 최고치까지 달하면서 지금 3,600만 개의 이더리움이 예치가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종합해서 봤을 때 일단 이더리움의 다음 저항 라인 5,200달러 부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신고가 또 추가 돌파에 대한 기대감도 키워가고 있고요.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이제 쇼피파이, 버라이즌, 시티그룹을 넘어섰습니다. ETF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이 리플의 가격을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인데, 일단 crypto 분석가 다크 디펜더 같은 경우는 리플이 조만간 4달러도 돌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39달러 돌파하면은 5.85달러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니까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ETF 출시되면은 이제 이 리플발 100만 장자도 탄생할 것이다 라고 업계에서는 기대감을 크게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도 갤럭시 디지털에서 지금 12억 달러를 베팅을 해주면서 최근에 20%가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또 밈코인들이 솔라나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종목들도 많다 보니까 최근에 밈코인 시장도 꿈틀꿈틀 되면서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대로 밈코인들도 쭉 쏴줄 수 있을지 일단 이번 주에 열리는 FOMC 회의부터 주목을 해보시고요. 저는 수요일과 금요일에도 시장 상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안녕!